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승진하기 애쓰고 가족들 먹이 살리기 위해서 애쓰고 이래가지고 취미생활 할 수가 없잖아요. 내가 어떤 소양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그 내적인 미적 추구를 하고 있는지, 예, 그런 여유가 없으니까. 그래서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성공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저는 8년 전에 노블레스에 입주하고 김상호입니다. 나이는 올해 79세고요. 8년 정도 되는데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어떻게 해서 알고 들어오시게 되셨나요?
그 우리 처형 부부가 여기 살고 있었는데, 표명여 씨라고 아마 그 군인 출신인데, 그 집사람이 건강이 안 좋으니까 제가 이제 뭐 식사 준비도 하고 이런 형편을 보고 딱하게 여겨가지고 이쪽에 추천을 해주셨어요.
네. 네.
처음에는 펄쩍 뛰었죠. 내가 뭐 나이가 그때 71살인데 무슨 <laughs> 실버타운에 들어가냐고 펄쩍 뛰었는데, 자꾸 이분들이 두 분, 세 번 얘기하고, 또 집사람이 자기가 남편 밥을 못 해주고 뭐 내가 살림을 하다시피 하니까 본인도 미안하고 하니까 <laughs> 자꾸 들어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가보자 그러면은, 그래가지고 이제 그 처형 가족하고 여기 한번 왔죠. 와서 식사도 해보고 뭐 주변 환경도 한번 보고, 그리고 또 다른 데도 한번 가봤어요.
예.
송도병원에서 하는 그런 시니어 실버타운에도 한번 가보고 이래가지고 고민하다가 아내를 마음을 편하게 해줄 수 있는 길은 내가 들어가는 것이다, <laughs> 이래 생각이 들어서 들어왔어요.
네. 그럼 들어오시고 어머님은 많이 건강이 좋아지셨나요?
처음에는 체중도 좀 늘고, 그 집사람이 이제 한 40년 전에 위암 수술을 했는데 바짝 말랐어요, 이제 몸이. 아무래도 뭐 흡수가 이제 좀 부진하니까.
네.
그래서 처음에 들어와서는 마음도 편하고 식사도 뭐 좀 하루 세 끼 다 내려와서 먹었어요, 식당에 와서.
예.
그러다 보니까 체중도 좀 불고 했는데, 어느 날 그 허리가 부러졌어요. 뭐 제가 등산을 갔다가 와가지고 등산백을 집에다가 이게 문칸에다 놔뒀는데, 그거를 거기에 아마 뭐가 조금 무거운 게 있었던 모양이에요.
아,
그걸 들다가 허리가 삐걱했는데 병원에 가보니까 허리가 부러져 있어요.
아, 그러셨구나.
그래가지고 그 원인을 물어보니까 골다공증이 뭐 엄청 심해가지고 무거운 거 들면 안 되는데 본인은 그걸 모르고 이제 들어버렸지.
음, 음,
그래가지고 병원에 가서 척추 수술을 하고 나서 통증은 가라앉았지만은 이 허리가 굽어져 버렸어요. 그래 완전히 뭐 곱사등처럼 되어버렸어요.
예,
그래가지고 그런 생활을 한 지 벌써 한 4, 5년 됐는데, 그래도 생활하는데 큰 지장 없고 자기 발로 화장실 걸어 다니고 뭐 식사도 하러 다니고 할 수 있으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laughs> 제가 좀 옆에서 잘 보살피고 있습니다.
예, 네, 예. 자녀분들은 어떻게 두셨어요?
일남 이녀인데 큰 놈은 이제 결혼해가지고 그 남편 따라서 독일에 가가 있고, 두 놈은 아직 결혼도 안 했어요.
네, 예.
내가 물어보면은 결혼을 굳이 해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알았다, 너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라.
예.
<laughs> 요즘 애들 뭐 강요해가지고 됩니까?
예.
아, 그래, 그럼 뭐 저끼리 각각 이제 독립을 해서 살고 있고, 우리는 우리끼리 살고 있고.
여기 들어오고 나서 자녀분들이 좀 걱정을 덜 하시겠네요.
아, 덜하죠. 아빠 엄마 걱정은 안 해도 이제 되니까. 아, 여기서 뭐 모든 게 다 해결되니까.
저희가 궁금한 게 다른 어르신들도 그렇고요. 여기 들어오려면 어느 정도 생활비가 들지 궁금하거든요.
제 경우는 제가 안양에 그 아파트에 있다가 인덕원에 그 아파트를 팔고 여기 왔는데 그 파는 가격으로 이제 여기 전세를 얻었는데 그때 3억 6천인가 이렇게 얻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한 8년, 만 8년 돼 가는데 그동안에 이제 조금씩 오르고 해가지고 4억 3천인가 되는데 전세금은 4억 3천. 그 다음에 한 달 생활비는 집사람하고 나하고 각각 한 1인당 120만 원 정도 해가지고 230, 40만 원, 뭐 적게 나올 때는 220만 원 나올 때도 있고 30만 원 나올 때도 있고 이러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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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밖에서 개인 아파트 생활을 할 때나 여기 와서 이 관리비라든가 전부 다 포함한 가격이나 큰 차이가 없어요.
예.
식사도 제공해주고 뭐 모든 시설이 갖춰 있으니까 큰 불편함 없이 지내는데도 큰 뭐 경제적인 차이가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런 면에서는 잘한 거죠.
예.
예, 편하고 식사 질도 괜찮고.
예. 예.
저 경우는 처음에 이제 제가 전직에 공무원 생활 한 17년, 그 다음에 은행원 생활 22년 이렇게 하고 왔는데, 그동안에 뭐 하여튼 직장 생활 하다 보면은 승진하기 애쓰고 가족들 먹이 살리기 위해서 애쓰고 이래가지고 취미생활 할 수가 없잖아요. 내가 어떤 소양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그 내적인 미적 추구를 하고 있는지, 예, 그런 거를, 그런 여유가 없으니까 못 했는데, 여기 들어와서는 이제 시간도 많고 또 이 안에 여러 가지 그 취미 활동들이 있으니까 그 중에서 저는 가곡, 처음에 들어와서 그 저 로비에서 막 음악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가다 보니까 막 노인들이 앉아가지고 가곡을 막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야, 신기하다. 그럼 나도 한번 가보자. 그래가지고 참여를 했는데 사실은 가곡 가짜도 모르고 갔어요. 근데 가르치는 선생님이 서울 음대 성악가를 나오신 분인데 참 노인들을 편하게 해주고 잘 가르쳐요. 그래서 그 시간이 어떻게 보면은 기다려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식당 이 지하 1층에 보면 식당 바로 옆에 헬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게 헬스 시설이 아주 좋다고요.
예.
제가 밖에 있을 때는 일부러 체육관 등록을 해가지고 집에서 걸어다니고 했는데 여기는 식사 내려올 때 한 3, 40분 전에 내려와가지고 아침에 그것도 운동하고 그 목욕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식사하고 그 안에서 운동을 거의 매일 하다시피 하니까 내 자신은 마음과 몸이 건강해졌어요. 어떻게 보면. 나이는 들어가지고 뭐 얼굴은 쪼글쪼글해졌지만은 근력도 좀 붙고 그 마음이 아침에 그 운동하고 땀 흘려서 운동하고 그 사우나 가서 목욕하고 나면 기분이 상쾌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침 하루하루가 좋은 기분으로 하죠. 그래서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배운 그 가곡을 가지고 성북 구립 실버 합창단에 오디션을 봤어요. 한 3년을 배웠던가 해가지고.
예.
근데 그게 덜컥 붙었어요. 그래서 그게 쉽지 않았는데 그래가지고 요즘 구청에 일주일에 하루 내지 이틀 가서 실버 합창단 그 연습하고 연말에는 이제 발표 구청장 이하 이제 구민들 초청해가지고 발표하고 또 여기 안에 그 우리 가곡반도 1년에 한 번씩 최근에 2년은 코비드 때문에 이제 중지가 됐지만은 1년 동안 그 갈고 닦은 실력을 12월에 그 발표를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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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다른 참석을 알지만은 나가서 앞에서 노래할 수 있는 사람을 자기가 이제 그 지원을 하고 선생님이 선발해가지고 한 11, 2명, 한 11명 이런 이제 발표를 하고 그 선생님이 또 좋은 자기도 상명여대 음대 나가니까 좋은 제자들 같이 와서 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어느새 가곡 부르는 게 제가 큰 취미가 되고 마음의 위안이 되고 노래를 생활화하다 보니까 사람이 즐거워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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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노래하다 보면은 우울한 기분들이 날아가 버리거든요.
예.
그래서 월요일 날마다 하는데 월요일 날 그 선생님이 갑자기 또 시키니까 나가서 노래하려면은 이번 주에는 내가 이런 곡을 한번 연습을 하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옥상에 가서 옥상에 가면은 한 9시 넘으면은 그 넓은 그 옥상이 아무도 없어요.
예.
그러면 소리 질러도 아무도 들리도 안 하니까 거기서 이제 발성 연습도 하고 재미있게 지내고 있어요.
예.
<laughs> 그럼 가끔 이제 또 등산도 이제 한 번씩 하고 여기 저 개운산도 가고 친구들하고 북한산도 가고 사실은 여기 들어오기 전에는 등산을 매 주말마다 갔어요.
어디로 가세요? 예. 예.
예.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집사람도 있고 이래가지고 또 이 안에 헬스가 있으니까 매주 그렇게는 안 가더라도 옛날 다니던 친구들하고 이제 연락해가지고
예. 예.
아버님이 아주 건강하고 재미나게 사시네요. <laughs>
<laughs> 재밌어요. 여기 저는 그래서 야, 그래도 이거 내가 말년에 이 정도의 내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젊을 때 그래도 열심히 일하고 한눈 안 팔고 그래 정도로 살았기 때문이 아니겠느냐.
예. 예. 예.
돌아가신 어머니께서 자식들을 위해서 이 정한수 떠났고 이렇게 빌어주신 그 덕분이 아니겠나.
예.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래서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예.
성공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뭐 우리 나이에 성공이라는 게 뭐 있겠어요.
예.
내 마음이 편하고 내 몸이 건강하고 가족들 잘 견뎌내고 있고 그러면 성공한 거죠.
예. 예.
<laughs>
이 실버타운을 또 잘 모르셔가지고 못 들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혹시 이제 주변 친구나 이런 사람들이 실버타운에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해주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예. 처음에 저 자신부터 그랬지만 실버타운 하면은 야, 거기는 아주 뭐 노인들이 들어가가지고 한번 들어가면 나오지도 못하는 데더라. 그 전혀 이 안에서의 그 생활이라든가 이런 거하고 동떨어진 생각들을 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어요.
네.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젊을 때 평생 남편을 위해서 그 뒷바라지하고 애들 키우고 뭐 이렇게 고생한 아내를 위해서 이제 한 70, 80이래 되면은 아무리 건전한 아내라 하더라도 그거 평생 하다 보면 <laughs> 진력 나거든요. 그럼 그거 좀 가사로부터 해방시켜 줘야 된다 하는 이런 생각.
네.
그런 생각을 제가 친구들 모이면 얘기합니다.
네. 네.
이제 마누라 고생 그만 시키고 들어와라.
네. 네.
여기 재밌다. 여기 오면은 새로운 친구들도 있고 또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만나가지고 대화하다 보면은 뭐 외롭지 않거든요. 어떤 사람은 식당에 와도 대화도 잘 안 하고 혼자 이렇게 밥 먹고 조용히 가고 하는데 그런 분들은 조금 마음을 변경시켜 가지고 여기 문만 열고 나오면은 그 사람 만나잖아요. 응?
네.
그러면 그 서로 그 안부 묻고 나는 이런 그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는데 건강을 위해서 이런 게 좋더라 이런 걸 정보 교환을 하고 이러다 보면은 대화가 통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새로운 친구를 사귄다고.
네.
우리 나이에 친구 사귄다는 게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좋은 친구와 같이 생활을 한다는 것은 행복이다.
네.
물론 옛날 젊을 때 친구들도 만나지만은 가깝게 매일 얼굴 보고 식사 같이 하고 하다 보면 정이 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laughs> 그게 진짜 친구지. 1년에 뭐 몇 번씩 만나는 친구보다 더. 예. 그래서 여기 들어오는 사람들 꺼리는 사람이 있으면은 한번 용기를 내 가지고 네 혼자 생각하지 말고 그 가족들 생각했어. 그리고 여기 들어오면은 위선 아들, 딸들이 엄마, 아빠 걱정 안 해도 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자식들 편하게 해주고 네가 경제적인 자립 능력이 있으면은 물론 애들한테 이제 그 힘을 빌려가지고 여기 와서 산다면 이제 여러 가지 뭐 내 생각하고 다르겠지만은 지금 얘기하는 거하고 다르겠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평생 한 3, 40년 자기가 일한 사람은 여기 와서 생활할 정도는 경제적인 여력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들어와서 이제는 좀 훌훌 벗어났고 다 뭐 여기 들어오면은 무슨 뭐 출세 걱정합니까? 승진 걱정합니까? 무슨 뭐 아무것도 걱정할 게 없잖아요. 오로지 자기 건강하고 재밌게 살면은 그게로서 만족하니까 나는 적극적으로 권하고 싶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식사도 뭐 불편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렇게 잘해줘요.
예.
집에서 재료를 사다가 그 식구들 음식을 만든다고 생각하면은 여기 8,000원짜리 음식 그렇게 못 만들어요.
그렇죠.
그런 생각하면은 그 8,000원이 결코 비싸지도 않고, 그리고 노인들 위해서 골고루 그 식단을 짜기 때문에 영양 상태도 좋아지고, 오히려 저는 살은 안 쪘지만은 그래도 운동을 열심히 하니까 비교적 건강하고 뭐 에너지 충분히 보충할 수 있는 그런 식사가 되니까 웃고 사나 어차피 내 남은 인생 뭐 얼마 아닌데 예, 긍정적으로 살아야죠.
네. 네. 예. 그렇죠. 예. 예.
예.
음.
아버님 진짜 합리적인 생각을 하시는 남편.
예. 예.
진짜 사랑받으셔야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이야기 나눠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버님.
아이고, 예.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네, 네.
여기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난 직원들한테 얘기했는데 여기 오래 살 거라고 내가 얘기했어요.
<laughs>
<laughs> 재경문학이라는 잡지를 만들어요.
예, 아, 음.
이 매년 한 권씩 나오는데 내가 보니까 집에 재고가 있어. 내가 사무실에는 줄라 그러다가 글 쓴다고 뭐 지자랑 하나 이런 소리 들을까 싶어서 내가 안 줬는데, 예, 내가 집에서 하는 건 줄게요. 예.